유지보수센터와 연결 중입니다. 잠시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엘리베이터 안에 갇혔습니다, 지금.
비상통화가 종료되었습니다.
여보세요?
죄송한데 소리가 하나도 안 들려요.
아니, 이게 비상용 저기면은 엘리베이터니까 일로 와보면 될 거 아니요. 안 들리는 게 문제가 아니라 엘리베이터 전용 비상 통하면은 일로 와보면 될 거 아니냐고. 왜 자꾸 안 들린다고만 이야기하는데.
비상통화가 종료되었습니다.
아, 나 어이가 없네 진짜. 사진 찍으러 왔다 갇혀버렸습니다 지금 엘리베이터 안에. 아니, 비상통화를 누르면 이게 엘리베이터 전용이니까 그럼 일로 오면 될 거 아니에요, 이쪽으로. 응? 이거는 엘리베이터 전용으로만 비상통화가 되는 거니까 일로 오면 되지. 안 들린다고만 하고. 또 여기 승강기 그 비상연락망 업체는 또 직원이냐는 둥, 응? 누구냐는 둥, 안에 갇혔냐, 갇혔다 하니까는 어떻게 되냐는 둥. 아, 이 자식들 이거 생뚱맞는 소리만 하네 이거. 올라가려다가 엘리베이터에서 올라가려다가 오 층을 눌렀는데 갑자기 덜컹 하더니 딱 아무것도 안 먹힙니다. 지금 버튼 같은 것도 아무것도 안 먹히고 그냥 맛이 갔어요. 지금 빨리 사진 찍고 빨리 레미탈 사가지고 저기 그 아파트 리모델링 하는데 공사하는데 빨리 가야 되는데 어제 벌을 쏘였습니다. 벌. 그 창고 보수 공사를 하다가 여기는 이렇게 멀쩡한데 여기는 이렇게 꿀주먹이 되었습니다. 꿀주먹. 벌 쏘여가지고. 직원 왔네요. 직원이 왔습니다. 뭐 된 거요?
예. 추락할 줄도 몰라요, 이거 이제. 예. 엘리베이터에 갇힌 핑크대디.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실시간으로 보고 계십니다. 아, 폐쇄공포증 있는데. 완전 유튜브 각이네. 유튜브 각. 문이 열리네요. 그대가 들어. 안녕하세요. 아씨, 이게, 아니 이게 아, 어제 하우스 하우스라겠다. 창고에 하우스 형식으로 지어놓은 그 저희 창고가 있습니다. 천장이 하우스 형식으로 지어놨는데 그 비닐이가 찢어져 가지고 비가 많이 온다 하길래 이제 그 보수 좀 한다고 일 다 끝나고 들어와 갖고 보수 좀 한다고 했다가 아 비닐을 딱 넣자마자 그 말벌은 아니고 뭐 땡벌이라는데, 어, 강진 아저씨가, 강진 아저씨가 갖다 놔두고 갔는지 어쩐지 몰라도, 아, 뭐가 뜨끔하더라고요. 그래갖고 딱 보니까는 한 방 나버렸네요, 나한테. 그래서 지금 주먹이, 이게 꿀벌이 아닌데 지금 주먹이 꿀주먹이 되었습니다. 꿀주먹. 보이시죠? 땡땡 보이는 거. 이 아까 한마디를 잠깐 까대기 하고 왔는데, 아, 막 손이 엄청나게 아픕니다. 지금 손이 보이십니까? 꿀주먹 되어버렸어요. 꿀주먹. <laughs> 와, 손가락도 땡땡 보이고.
약 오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이, 이 오른손입니다. 오른손. 왼쪽 손은 이렇게 멀쩡해요 지금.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원래 손 모양이 이 모양이어야 되는데, 아따 시끄럽네 그 참. 손 모양이 이 모양이어야 되는데
잠시 후 시속 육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보십시오. 꿀주먹 돼갖고 이 안에 꿀은 없습니다. 독만 가득 차 있어요. 와, 여기 여기 이 자리 지금 물집 생긴 자리 보이시죠? 이 자리를 한 방 놔버렸어요, 저한테. 그래갖고 옛날 막 여기 수술한, 자, 예, 수술했는데 얘가 뺐다고 한 세 번 부러졌습니다. 겁나게 아파요 지금. 일은 해야 되고 먹고는 살아야 되고. 지금 소방 어, 검사 신청한 게 있어가지고 소방 검사 받으러 가는데 아마 저 차인 듯 싶습니다. 소방차 타고 오나? 승용차 안 타고 오고. 복숭아. 아, 이 집 복숭아가 겁나 맛있어요 여러분들. 앞으로 일주일만 남았, 일주일 남았다네요. 일주일. 딸 시기가. 어, 물론 이건 제 것은 아닙니다. 뭐 너만 먹냐 나는 안 주냐 이렇게 하지 마시고, 제 거 아니니까 너무 이렇게 시샘하지 마십시오. 전화번호는 드릴 수 있습니다. 여기 오른쪽에 보이는 곳, 여기가 옛날에 제가 처음 기술을 배우러 들어왔던 그 전기 회사입니다. 신흥전기라고 연무대에 있는, 연무대에 있는 곳입니다. 논산 연무대.
아, 저 회사가 돈이, 어, 많이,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 저쪽 은진면이라는 곳으로 또 사옥을 하나 져가지고 그걸로 이사를 갔습니다. 그리고 저쪽에도 아직 남아 있고, 어, 뭐 단가, 계량기 단가 할로, 하려고 그 저게 이제 사무실 놔두고 쓰고 있는 상황이고,
약 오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그래서 좀만 더 가면 훈련소입니다. 육군 훈련소. 어, 저는 하수, 하수 종말 처리장, 거기 이제 지금 소방, 이거 원래 평수가 안 되면 검사 대상이 아닌데, 이거 저희, 저희 오야붕이 어찌게 하다가 서류를 넣었습니다. 넣어가지고 넣은 바람에 검사 서류가 들어갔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또 이렇게 가야 됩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 형제전기, 아, 형제끼리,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형제끼리 이렇게 또 저기 하는가 봐요. 비가 오늘 엄청 많이 온다겠는데 뭐 참새 오줌만큼만 내리고 비가 왔다 안 왔다 왔다 안 왔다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그런 것처럼 찔딱찔딱 내리네요. 지금은 또 비가 그쳤어요.
왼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그래서 비가 내리려면 아, 아싸라게 그냥 확 내리든가 해야 되는데 내리다 말다 내리다 말다 이러니까 꿉꿉해 가지고 막 그 이게 우리가 햇빛을 보면 햇빛에서 우리가 막 그 일을 하면 그게 마른 땀이잖아요. 말라가면서 이제 땀이 나는 거잖아요. 햇빛에 쪼이니까. 근데 이거는 습하다 보니까 젖은 땀이에요. 젖은 땀. 그냥 온몸 이게 땀이 안 흘려도 몸이 축축하니 젖어가지고 이쪽 여기 젖어가지고 어, 꿉꿉합니다. 여기 견훤 왕릉 있는 곳이에요. 견훤 아시죠? 다들 역사 공부하셨죠? 그리고 제가 가야 할 곳은 저기 왼쪽 편에 저기 앞에 보이는, 예, 저기입니다. 저기.
전방에 과속